낚시 잘하고 싶다! 내년에도 당장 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Okay, let's go.
아카와 아카지날의 아카도라입니다. 아, 오랜만에 낚시를 나왔어요. 네. 어제는 눈이 많이 왔고요. 오늘은 현재 일곱 시 한 십구 분 됐어요. 지금 십구 분 됐는데, 셋, 넷, 다, 한 열 분 정도 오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물에서 고기들이 부글부글 대고 곧 지금 막 그 다이너마이트에 그 불을 붙인 듯 지금 점점 점점 타고 있어요. 조만간에 터지긴 터져요. 지금 어제 같은 경우는 눈이 와서 많이 사람들이 없었고, 오늘 좀 많이 터질 것 같고, 그리고 조만간에 이제 아마 폭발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원체 장광은 밑고기가 많기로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방류가 총 사 회 정도 남았다고 해요. 그 이십이, 이십삼하고 토요일, 일요일 이십이, 이십삼, 그리고 이십구, 삼십. 네, 삼십 날에는 남아있는 고기를 다 그냥 방류한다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그러니까는 이제 마지막 때는 삼십 날 같은 경우는 좀 많은 손맛을 여러분들이 일요일날 오시는 많은 분들이 손맛을 많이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어, 사장님이 그런 말씀 하셨어요. 이 시즌권이, 시즌권이 그 입장권이라는 게 참 애매한 게 자기가 다 못 쓸 수도 있죠. 못 쓸 수 있는데 이, 삼 년 정도 된 입장권을 갖고 오는 거는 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그런 거는 빨리빨리 처리를 하시든가 좀 어떻게 해서 좀 쓰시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사장님은 좀 될 수 있으면 안 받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오래 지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좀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제가 일요일 날 제 팀전이 있어요. 예, 팀전이 있는데 또 좋은 결과를 얻고 싶어서 이렇게 나와, 나와서 노력했는데 이게 또 내 맘 같지가 않잖아요. 예. 딱 일정적인 여러 가지 지금 본 패턴이긴 해요. 뭐 표층 쪽에서도 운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표층 쪽에서는 뭐 이제 거의 다 뭐 트레모라든가 그리고 이글 뭐 이런 거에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저 이제 또 스푼은 이제 거의 저그랑 뭐 헌트라든가 뭐 여러 가지 쓰고 있긴 하지만 요새 대세는 드리프트 스푼, 드래프트 스푼이죠. 예, 영 점, 영 점 육? 예, 그걸 구하지를 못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걸 쓰면은 안 되긴 한데 일단 그걸로만 던지면 무조건 나온다고들 합니다. 그러니까는 아, 저도 그것 때문에 요번에 밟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한 루어를 두고 했으면 좋겠지만 그건 또 제 생각이 있고요. 일단은 뭐 다른 걸로 한번 패턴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한 또 재밌는 낚시, 또 즐거운
이제 아시, 아, 아신 분들한테 인사를 다 드리고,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스푼을 던져야 되는데 제가 도색한 게 있어서 도색한 거를 먼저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이젠 서로 보지 못하겠지만 추억으로만 남겨질 테니까 그걸로 난 괜찮아. 이젠 서로 보지 못하겠지만 난 보다 못한 사인 되긴 싫으니까. 아, 우리가 만나왔던 시간 동안 나 후회했던 적은 한 번 없으니 너도 같은 생각이길 나는 바라고 한 번쯤 연락 오진 않을까. 사실은 연락 오길 매일 기다려. 너무 보고 싶어 미안해. 혼자 울 때 내가 몰라줘서 미안해. 소홀하고 변해가서 내가 미안해. 너무 보고 싶어 미안해. 혼자 울 때 내가 몰라줘서 미안해.
던지니까 계속 물었다 놓네.
소홀하고 변해가서 내가 미안해.
딴 거는 계속 지금 반응 없더니, 그래서 이걸 물었다 놓고 물었다 놓고 하네.
너무 보고 싶어 미안해. 이젠 서로 보지 못하겠지만 추억으로만 남겨질 테니까 그걸로 난 괜찮아.
오!
이젠 서로 보지 못하겠지만 난 보다 못한 사인 되긴 싫으니까.
오!
아, 너무 보고 싶어 미안해.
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빵빠라.
왜 전화 안 받아, 누나?
너 어제 전화한 거야?
그럼 전, 내가 잘못 걸었을 것 같아?
끊길래 나는 얘가 나는
누나 또, 누나 주차하고 있을 줄 알았지.
아니야.
자?
아니, 일어났어.
오늘 쉬어?
응.
아,
그렇지. 진짜야?
진짜야. 언제 쉬는데? 아, 그럼 오늘, 오늘 딱 만났으면 좋았을걸.
너 어디 갔어? 아이, 누나 시- 시간대 이제.
음.
어디야?
나 낚시터지.
낚시터야?
음.
어, 맨날 가?
나 이번 주는 목금까지 갔는데, 아직까지 쌀쌀해서 조금 더 따뜻해져야 삼월달 안으로 한번 영상을 찍긴 찍어야 돼, 누나. 한번 언제 괜찮아?
따뜻해야 되는데.
그니까.
아니, 예쁜 여자 없냐?
누나가 제일 이뻐.
아, 나 누나 다 늙어가지고 누가 찍으라고 그래. 미치겠다, 진짜.
누나, 누나가 뭐가 어때서. 응. 잠깐 이십 분. 삼십오 분. 삼십오 분. 준비 시작. 이제
운명같이 만나길 바래 봄날처럼 유난히 하늘을 몽연히 바보처럼 난 사계절을 돌고 돌아 너에게 가는 중이야.
라인 쭉쭉 당겨진데도 안 무네.
영원하게.
아, 진짜 씨. 아, 진짜 씨.
왠지 익숙한 향기 청춘을 함께 걸었지. 너라는 날씬 예뻐 없었는데 운명인 듯 우연처럼 널 만나 우리 한없이 예뻤잖아. 그리웠다가 미워했다가 결국엔 사랑이었다고. 다 거짓말 같아 너가 떠난 날 난 꿈에서 깨어나 아쉽게 막을 내렸어.
빠져봐, 빠져봐. 이번에 또 빠져봐.
다시 또 너를 그릴 것 같아. 운명같이 만나길 바래 봄날처럼 유난히 하늘을 몽연히 바보처럼 난 사계절을 돌고
빠져봐, 빠져봐. 이번에 또 빠져봐.
가는 중이야. 꿈처럼 이 순간 영원하게.
벚꽃이 피었어 너 날 봐. 몇 번의 계절을 지나도 I'll be there. 꿈결 같은 장면에 익숙지 않아서 그래.
일 분 남았어요. 아이씨, 일 분.
평생을 함께한다 말했잖아. 돌고 돌아 이게 마지막 이거는 너에게 약속해. 딴 생각은 하지마. 넌 예쁜 것만 바라보면 돼. 너와 함께한 계절들 짙게 남아있어. 영원히 그대 봄날이 될게. 운명같이 만나길 바래 봄날처럼. 유난히 하늘을 멍하니 바보처럼 난 사계절을 돌고 돌아 너에게 가는 중이야.
아, 씨, 뭐, 시간번이라고.
꿈처럼 이 순간 영원하게. 이 모든 게 꿈이라고 해도 네 생각을 잃지 않을 텐데.
시간번이라고.
그 어떤 계절이 와도 널 절대 놓지 않을 거야. 찬란했던 노래들의 시간 운명같이 만나길 바래 봄날처럼.
예.
유난히 하늘을 멍하니 바보처럼 난 사계절을 돌고 돌아 너에게 가는 중이야. 꿈처럼 이 순간 영원하게.
마음 존나 급하네. 씨발, 이렇게 안 급한 돈에. 있어.
음. 그래서 아씨, 뭐야 이거. 사 대 삼.
배웠잖아 내가 여기 있잖아. 너의 입술로 말을 해줘. Say yes, say yes. 나도 모르게 너에게 가고 있나 봐.
아, 씨.
부는 바람에 내 맘 전할래. Love is
간지럽게만 느껴지던 눈빛이 이제는 익숙하단 듯이 웃음 짓지. 그쪽으로 걸어가기만 하면 돼라고 친구들은 계속해서 날 부추기지만 아직은 무거운 구두에 뒷굽 차라리 벗어버리고 싶은 이 밤의 끝. 손을 내밀어줬으면 해. 맨발로 너에게 뛰어가고 싶어. 복잡하기만 한 하루에 매 시간 머리를 굴리지만 난 해. 지금에서야 깨달은 건데 결국 다 버려지고 너만 남아. Yeah. 지난 봄에는 널 우연히 봤고 더 이상은 우연이 아니었으면 해. 어. 스치기만 했던 너의 손을 잡고 어떤 길이라도 같이 걸었으면 해.
눈앞에 왔잖아. 내가 여기 있잖아. 너의 입술로 말을 해줘. Say yes, say yes. 나도 모르게 너에게 가고 있나 봐. 부는 바람에 내 맘 전할래. Love is
세 개 할까? 자기 자리서?
I need you. Baby 너에게 하고픈 말 내가 못다한 말.
Baby, baby, baby boy, love is true.
Yeah. 어디든 갈 수 있어. 이건 거짓말이 아니야. Yeah, yeah, yeah. 이제부터는 나의 옆이 제일 편한 자리야. Yeah, yeah. 입술을 오므리고 내는 소리와 같이 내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어. 좋겠어. 내가 뒤로 떨어져서 걷더라도 단지 이 목소리를 들어줬으면 좋겠어.
네 눈앞에 왔잖아. 내가 여기 있잖아. 너의 입술로 말을 해줘. Say yes, say yes. 나도 모르게 너에게 가고 있나 봐. 부는 바람에 내 맘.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내가 사는 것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 하루가 일 년처럼 길구나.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 작은 낼 수 없을 만큼 가난하고 지친 마음으로 나를 달래다 참아도 안 되면 얼어붙은 나의 발걸음을 무엇으로 돌려야 하나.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내가 사는 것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 하루가 일 년처럼 길구나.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
아, 씨발. 딱 잡으려고 그랬는데 넘어갔어. 아, 아, 나 씨발.